자, 이번 시간에는 부정정 트러스를 변위 일치법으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8.8인데요. A, B, C, D, E 해서 총 5개의 절점이 있고요. A점은 힌지고요. B점은 롤러입니다. 그래서 AB 간격은 9m고요. DC 간격은 6m고 높이는 6m입니다. 각각 C, D, E에 연직으로 4톤, 2톤, 2톤의 집중하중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제 같은 경우에는 뭐 특정 부재력을 계산하라고 했는데 일단 이 부정정 트러스를 어떻게 해석하냐 보자고요. 근데 이게 보면은 반력은 여기 힌지고 A점이 힌지고 B점이 롤러이기 때문에 정정 트러스처럼 보이지만 요 만약에 AD 부재가 없다고 쳐보세요. 없다고 치면은 만약에 애가 없다고 치면은 지워볼까요? 애가 없다고 치면은 그냥 정정 트러스예요. 그죠? 네, 해보면 1차 부정정입니다. 반력은 정정이지만 이 부재가 이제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단순 트러스잖아요. 그죠? 이러면은 정정 트러스인데 AD 부재가 하나 더 있어서 여기 그 크로스점은 절점이 아니에요. 그냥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부정정 트러스예요. 1차 부정정입니다. 1차 부정정. 자, 1차 부정정입니다. 1차 부정정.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냐 봅시다. 개념상으로 부정정력을 AD, 부재 AD를 부재력을 부정정력을 선택한다 이거죠. 부정정력을 부재력 F A D를 미지의 부정정력 X로 우리가 선택을 하자라는 거죠. 그러면 미지의 부재력을 상응하는 구속을 해제시켜준다는 얘기는 AD 부재력이 이 축방향이잖아요. 축방향의 구속을 해제시켜주는 거예요. AD 부재가 없다고 치는 거죠. 그래서 요 AD 부재를 끊겼다고 생겼을 경우에 실제 하중 2톤, 2톤, 4톤의 연직하중에 의해서 A와 요 D 부분에 변위가 생기겠죠. 축변형이 생기겠죠. 그 축변형을 델타 AD location, 부재 AD 첫 번째는 뭐였어요? Location AD, 그 다음에 하중에 의한 거 P. 그래서 AD, P라고 합시다. 즉 2톤, 2톤, 4톤에 의해서 AD 부재의 부재 A F, AD 부재를 부정정력 X로 선택했다면 부정정력에 상응하는 구속, 즉 AD 방향의 그 변위를 해제시켜 준 거죠. 이렇게. 그랬을 경우에 하중에 의해서 처지는 델타 ADP는 이꼬르 플러스 하중이 아닌 여기에 지금 미지의 부재력 X죠, 여기 FAD죠. 에만큼 여기에 지금 뭐라고 해야 돼, 이게. 하중에 의해서 처진 거고요. 실제로는 거기에 부재력이 있잖아요. FAD가. 그죠? FAD가 있을 거고 그걸로 인해서 처짐이 생겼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델타 AD인데 그 하중에 의해서 AD, AD, X죠. 그죠? 좀 다시 쓸까요? 델타 A D caused by 부정정력 X에 의한 거죠. 요게 부정정력 X가 실제로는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실제 변형은 어떻게 돼요? 이쪽의 변형은 0이죠, 0. 이거로 델타 AD 하중에 의한 거 더하기 부정정력에 의한 거. 근데 만약에 1을 여기에 가해졌을 경우에 처짐이 델타 AD, AD라고 한다면 FAD만큼의 배수만큼 한 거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의 적합방정식을 우리가 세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뭘 찾아야 돼요? 델타, 아니, 하중에 실제 이런 뭐죠, 정정보에서 이런 2, 4톤의 하중에 의한 처짐, AD에서 AD 방향의 처짐과 그 다음에 거기에 1톤을 가해졌을 때 처짐을 찾아야겠죠. 그러고 나서 이 FAD를 한 번에 찾으면 되겠죠. 이게 전략이죠. 자, 그러면 하나씩 찾아볼게요. AD, P를 먼저 찾아볼게요. 즉 이건 정정구조물이니까 아무 문제 없죠. 이 정정 트러스의 처짐 찾는 거, 이 방향의 처짐 찾는 문제니까, 이거는 뭐 우리가 7장에서 트러스의 처짐 찾는 걸 다루는 공식으로 찾으면 되겠죠. 물론 이것도 가상일의 원리를 이용해서 찾는 거죠. 그래서 F, 실제 하중에 의한 거 F, 그 다음에 단위 하중에 의한 거, 요쪽 방향에 1이 가있겠죠. 1, 1, 1 양쪽으로. 그죠? 1 가해졌을 때, 1, 1 가해졌을 때 F, 그 다음에 2A.
하면 dx. 근데 이제 부재 길이는 EA가 다 똑같으니까 EA 바깥으로 튀어나가고, 그 다음에 얘가 다 X에 대해서 constant 하니까 F, F 하고 시그마로 나가죠. Small F. 그 다음에 길이에 대해서 한 거니까 L dx가 되겠죠. dx 한 거니까 아니 되겠네. 요 공식에 의해서 찾으면 되겠죠. 축력에 의한 것만 다 더하면 되겠죠. 자, 그러려면 먼저 뭐가 필요한가요? 예. F. 실제 하중에 의한 모든 이 부재의 축력과 요게 단위 하중이 가해졌을 때 축력을 다 찾아야겠죠. 이거는 단면력이잖아요. 단면력. 예, 이거는 단면력이에요. 단면력. 단면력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요? 그 전에 반력을 먼저 찾아야겠죠. 반력. 반력 찾고 단면력 찾는 순서니까. 자, 그럼 먼저 반력을 찾으면 여기 RA, HA, RB라고 하고 X방향의 압력은 0 하면은 HA가 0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A점에서의 모멘트는 0 그래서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잡고 방정식을 세우면 RB에다가 9, E에다가 E하고 RA는 A점을 통과하니까 모멘트를 못 만들어내고요. 요 E가 있고요. 반경은 9고요. A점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4가 있고요. 총 15m고요. 그 다음에 A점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마이너스 해서 RB를 찾았더니 N은 8.667톤이다. 그죠? 그 다음에 Y 방향의 압력은 0이다 라는 방정식으로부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방금 찾은 8.667, 그 다음에 RA 이 오타네. 플러스야 RA 했더니 어떻게 나옵니까? 이게 8이잖아요. 마이너스 0.667이 나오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여기 지금 부호가 틀린 거네. 그러면 요 부호를 요렇게 해야 되겠네요. 요렇게 해야지 이게 마이너스죠. 여기 좀 오타네요. 내가 바꿀게요, 그림을. 저기 장애 자료에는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RA로 하고 이게 플러스 0.667이 나오죠. 그래서 0.667이 나오고 N은 윗방향으로 8.667이 나오는 거죠. 그죠? HA는 0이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반력을 찾았으니까 격점 해석을 해야 되잖아요. 트러스는. 이 반력을 찾은 다음에 격점 해석을 하는 단면법과 절점법이 있는데 절점법으로 다 해야 되죠. 어차피 다 찾아야 되니까. A점을 먼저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격점 A에 대해서 방금 반력 찾은 거 0.667 RA, 그 다음에 인장으로 좀 가정한 거죠. FAB, FAE. 예. 여기는 여기를 본 거죠. AE, AB, 요거에 의해서 0.667, 요건 0이니까. 요 A점에 대한 물체 자유도를 그린 거예요. 물체 자유도. 격점법이라는 게 격점 A에 대한 물체 자유도를 그린 거예요. 물체 자유도는 뭐예요? 반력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집중하는 집중 외력 그려주고, 외력은 없어요, 이 경우에. 그 다음에 반력 그려주고, 내력. 요 절점만 잘랐을 때 자른 부분이 AB 부재하고 AE 부재를 잘랐잖아요. 잘랐을 때 충력 전단력 모멘트가 있는데 충력이 그 트러스인 경우에는 전단과 모멘트가 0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충력만 그려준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게 물체 자유도가 그려졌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평행방정식을 적용하는 걸 우리가 격점법이라고 그랬어요. X방향의 합력은 0 하면 FX, FAB는 0이겠죠. Y방향 합력은 0 하면은 FAE 마이너스 0.667은 0 해서 FAE는 0.667. 그래서 요 격점으로부터 outward, outward 바깥으로 나가는 거를 인장이라고 했어요. outward. 왜냐하면 요 격점 A에 대해서 이쪽 방향에 FA가 이렇게 나갔다 이거죠. 지금 A가 F, A. 그러면은 이 부재 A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힘의 크기 갖고 방향이 반대인 힘이 이쪽으로 작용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재를 봤을 때는 인장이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격점으로부터 바깥으로 나가는 거는 인장이에요. 인장. 그래서 인장 가정한 거죠. 그래서 AB는 0, N은 0이고 N은 0.667이라는 건 인장이라는 얘기예요. 플러스라는 얘기는. 자, 그 다음에 격점 2 다시 돌아가 볼까요? 격점 2, 격점 2면은 여기죠. 방금 요 A2가 찾아졌으니까 이제는 하나, 두 개만 있으니까 찾을 수 있겠죠. A에. 그 다음에 외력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이 점에 대해서 물체 자유도를 그리면 외력 2, 여기 외력이에요. 2는 외력 2, 그 다음에 반력은 없고 부재력 방금 찾은 0.667, 그 다음에 미지 반력 인장으로 FDE, FBE. 그래서 이게 물체 자유도가 되었으니 FBD가 되었으니 평행방정식을 적용해서 Y방향 합력은 0 하면 마이너스 2 내려가죠. 마이너스 0.667 내려가죠. FBE의 이쪽 경사부지 부분, 요 부분하고 요 부분으로 나누잖아요. FBE는. 그래서 요 내려가는 부분은 우리가 길이를 봐야죠. 여기 다시 돌아가서 요 길이분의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길이가 6대 9니까 n은 어떻게 돼요? 99 81에다가 더하기 6, 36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루트에 7이고 1이고 1, 117을 계산하면 딱 안 떨어지는 경사로 했네요. 그죠? 어쨌거나. 그래서 이 부재 기울기에 대해서 계산을 한 거니까, 그래서 10.817인가 보네. 그게. 그게 6 해서 0 하는 거죠. 요 기울기가 아까 지금 돌아가면 얘가 10.817이겠죠? 안 해보긴 했는데 잠깐 검토해 볼까요? ENF 루트에 0, 117. 그래서 10.8166 5네. 소점 세 자리까지 보면 817 맞네요. 그러면은 요 부재 만약에 요 2에서 요 FB는 어떻게 돼요? 요 점에서 A하고 F 순서는 B, 2B로 안 하고 B2로 하는 이유는 앞에 거를 먼저 쓰기 위함이에요. 그러면 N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N은 두 개로 나누, A하고 A하고 나누잖아요. A 기울기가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돼요? 대변이 지금 10.667잖아요. 10.817 분의 눕혀져 있으니까 8이잖아요. 애가 10.1, 10.817이고 8, 눕혀져 있는 게 8이잖아요. 8. 네? F, B, E 이렇게 찾고, 그 다음에 N은 요쪽 수직 성분은 어떻게 계산해요? N은 대변이 10.817분의 네. 서 있는, 이게 이제 서 있잖아요. 서 있는 부분은 6이잖아요. 6 예? F B 2로 분해할 수 있죠. 요 경사는 수평과 수직으로 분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돌아가면 요 B가 하나, 두 개로 나눠주는 거죠. 그 중에서 요 서 있는 거는 방금처럼 이렇게 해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예요. 해서 0 해서 FB를 찾은 거죠. X방향의 압력에는 DE가 있고요. DE가 있고 플러스 요거 BE의 수평 성분이 있죠. 해서 이게 4톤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D하고 C에 대해서도 하면 이와 같이 모두가 나오죠. 그리고 요거는 뭐 실제 하중 2, 2, 4톤이 연직으로 작용하였을 때에 부재에 생기는 부재력이죠. 단면력이죠. 축력이지요. 지금처럼 반력을 찾고 단면력을 찾는 거예요. 단면력 중에 충력은 충력, 아니, 트러스는 충력만 있습니다. 모멘트와 전단력은 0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실제 하중에 대해서 단면력 해석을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 AD 부재의 처짐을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각각의 단위 하중 1을 가야죠. 한 방향에 1만 가지 않았어요. 이 부재, 요 부재 AD 부재의 처짐을 찾기 위해서 이와 같이 양쪽으로 1, 1을 가했습니다. 요 AD 부재의 처짐을 찾기 위해서 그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은 내부에 서로 상쇄되기 때문에 반력은 0, 0, 0이겠죠. 아무 변화가 없어요. 자, 그러면 격점 해석은 다르죠. 근데 A점의 격점 해석을 보면은 small FA, small FAB, 방금 이게 1이죠. 인장으로. 그러면은 Y 방향의 합력은 0, 이거 윗방향 플러스예요. 그러면은 FA, 예, 그 다음에 요거의 경사성분, 1의 경사성분과 수직성분으로 나눌 수 있죠. 그래서 1의 경사성분이 이만큼 있다는 거죠. 그래서 FA에는 마이너스 0.5고, 그 다음에 X방향의 합력은 0 해서 취하면은 평행방정식, 이게 물체자유도예요. 이게 물체자유도 FBD. 요건 평행방정식이고요. 그래서 수평방향에 FAB가 있고, 그 다음에 요 1의 수평성분 요거죠. 요거가 있어서 0이다. 그래서 FAB를 찾을 때 이와 같이 이런 식으로 다 이 부재 단위 하중이 가해졌을 경우에 격점 해석을 하면 각각의 부재에 대해서 단면력을 우리가 찾을 수 있죠. 격점 D, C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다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AB 부재는 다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하나 더 그려볼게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여기가 A고요. B고요. 이렇게 돼 있었어요. C, D, E, S, E. 그래서 AB 부재. 요 AB 부재는 길이는 9고요. 실제 하중이 작용했을 경우에는 실제 하중이 작용했을 경우에는 0이고요. 단위 하중이 AD에 작용했을 경우에 마이너스 0.83. 이거 세 개를 곱하면은 0이죠. 가운데가 있으니까. F의 자승이 0이고. 그 다음에 AD. AD면은 요 경사부재죠. 경사부재 같은 경우에는 길이는 10.817이고, 실제 하중이 가해졌을 때는 당연히 거기에는 아무것도 부재가 없으니까 0이겠고, 그 다음에 단위 하중이 가해졌을 때는 부재력이 1이었으니까 1이고, 그 다음에 세 개를 곱하면 당연히 0이고, F 자승에서 하면 이거 되고, 그 다음에 AE 부재는 길이는 6이고, 원래 실제 하중이 가해졌을 경우에 0.667, 단위 하중이 가해졌을 때는 마이너스 0.5, 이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쭉 해서 다 더하면 이와 같죠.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자 하는 아까 그 공식에 의해서 이 공식을 다 더하면은 F 이거죠. 이거 요만큼을 다 더했더니 요만큼이죠.
그래서 실제 하중이 가해졌을 경우에 AD 부재의 처짐은 이만큼이라는 거죠. 자, 다음. 그럼 가상의 단위 하중이 가해졌을 AD, AD, AD에 1이 가해졌을 경우에 실제 하중이 대신에 단위 하중을 가하면 되겠죠. 그래서 방금 전 슬라이드에서 요거에다가 요게 37.791이니까 그것만 2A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다시 이제 우리 아까 왔던 그 적합방정식에 의해서 방금 찾은 거 하나 마이너스 77.521 나누기 2A와 미지의 AD 부재의 축력 곱하기 방금 찾은 AD 부재의 1의 처짐 1의 충력일 경우 AD 부재의 충력이 1일 경우에 1이 가해졌을 경우에 AD 부재의 처짐이 이만큼이라는 거죠. 그래서 FAD에서 찾으면 FAD가 2톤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자, 이제 AD 부재 하나의 처짐을 찾게 된 거예요. 이제 요게 요 부재의 부재력이 2톤이라는 걸 알게, 2.05톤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러면 이제부터 다시 반력 찾고 단면력 전체를 다 찾아야겠죠. 반력 찾는 건 문제가 아니죠. 이미 에 대해 반력은 동일하니까 외적으로는 정정이잖아요. 자, 그러면 다시 격점을 해석을 해서 A점에 대해서, 요 A점에 대해서 물체자유도를 그리고 평행방정식을 적용해서 부재력을 찾는 거죠. 그래서 요 조그만한 이 힌지를 갖다 A점의 힌지를 isolation 했을 경우에 외력은 2. 이게 이제 물체자유도죠. FBD를 그리는 게 제일 기본이에요. 그러니까는 FBD 1 외력, 이게 외력이죠. 2.0. 그 다음에 2 반력, 이게 반력이죠. 그 다음에 3 단면력. 여기 핀하고 연결됐던 AB 부재와 AE 부재를 잘랐으니까 이 잘린 부분에 충력 전단력 모멘트, 충력 전단력 모멘트가 있었겠지만 이 트러스인 경우에 모멘트와 전단은 없다고 그랬어요. 충력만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두 개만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물체 자유도가 그려지면 그 다음에 뭐 한다? 평행방정식을 적용한다. 그래서 평행방정식 중에 한 점이기 때문에 모멘트 평형은 해나만 하고 아무 의미 없으니까 이건 안 하고 두 개만 한다 이거예요. X방향 합력은 0 하면 X방향에는 FAB가 있고요. 요 2.051의 수평 성분이 있겠죠. 이만큼. 은 0이다. 해서 FAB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Y방향의 합력은 0 해서 FAE가 있고요. 요 2.051의 연직 성분이 있을 테고요. 요 내려가는 반력 성분 0.2가 평행을 이루겠다. 그래서 A를 찾아봤더니 4, 7, 1이다. 이런 식으로 모든 격점에 대해서 한번 또 쭉 다 연산을 해보면 여기 슬라이드에 있는 것처럼 다 되죠. 그래서 다 구해보면 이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서 우리 반력이 얼마 나왔나요? 아까 반력이 몇 나왔나? 꼭대기 가볼까요? 다시 한번 쭉 반력을 찾았던 게 여기가 요 슬라이드인가? 수평 반력은 0이고 애가 밑으로 0.667, 667이고 이 윗방향으로 RB는 8.667, 얘는 아래는 아랫방향으로 0.667이네요. 그죠? 완벽하게 써주면 얘는 아랫방향으로 반력 0.667이고요. 이 방향으로 8.067이고 수평 방향으로는 반력이 0이다. 자, 이렇게 써주면은 이 부정정 구조물의 단면력을 모두 찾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부정정 트러스를 다 해석한 거잖아요. 그래서 다 뭐 구조 해석이라는 건 뭐예요? 구조 해석이다. 해석을 한다는 거는 정정이건 부정정이건 1번 반력을 찾는 거죠. 반력. 2번 단면력 찾는 거예요. 단면력. 3번 처짐 찾는 거예요. 4번 응력 찾는 거죠. 부재 같은 경우에 이 인장부재, 이거 플러스로 되어 있는 거는 인장부재고요. 마이너스 된 거는 압축력이에요. 압축이 제일 큰 거는 이거잖아요. 인장이 제일 큰 거는 요 부재잖아요. AB 부재. 그러면은 얘는 인장부재라 상관이 없는데 압축 부재인 거는 좌굴 PCR도 계산을 해봐야 돼요. 응력 검토를 해서 PCR. 좌굴 응력 검토를 해야 돼요. 길이가 긴 경우에. 그래서 좌굴 응력에 대해서도 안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봤지만 부정정 트러스에 대해서 반력을 찾았죠. 이쪽으로 0.667, 이쪽으로 8.667. 그 다음에 단면력. 단면력이라는 게 이 A, B 부재, AB 부재, 요 모든 부재에 대해서 찾는 게 단면력이에요. 축력이죠. 왜냐하면 원래 단면력은 축력, 전단력, 모멘트가 있는데 트러스인 경우에는 전단력과 모멘트가 없다. 충력만 있다. 그래서 충력을 이렇게 표시해 준 거죠. 그런 다음에 처짐. 아, 이거 여기가 시점에서 최대 처짐이 얼마냐? 델타 C를 찾아라. 그러면은 우리가 7장에서 트러스의 처짐 찾는 것처럼 여기 단위 하중 1을 가해서 해주면 됩니다. 그걸 다시 또 다 부정정 해석을 해야겠죠. 네. 여기 하중이 2, 2, 4가 있을 때 반력과 이 충력을 찾는 것처럼 여기 1톤이 가해졌을 때에 여기 2, 2, 4, C, D, E에 4, 2, 2의 외력이 가해졌을 때에 부재력 해석, 단면력 해석하는 것처럼 방금 한 것처럼 정확하게 동일하게 여기 1톤의 하중이 가해졌을 때 외력으로 부재력을 찾는 걸 한번 돌려야겠죠. 부정적으로. 그렇게 해서 단면력 찾은 다음에 요점에서의 처짐 찾는 공식에 의해서 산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엄청난 양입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부재가 끽해봐야 하나, 둘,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 트러스 한강철교라든가 이런 트러스 철교는 다 부정정이고 만차 엄청난 부정정이죠. 손으로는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컴퓨터를 이용해서만 답이 풀릴 수가 있고 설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런 예제들은 아, 이렇게 부정정 트러스는 이런 방법으로 해석을 하는구나 라는 정도의 인지만 하면 되고, 대략 이런 문제들은 기사 시험에는 복잡해서 잘 안 나오고, 부정정 트러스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기술사 시험 이런 데 조금 응용해서 나오기도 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부정정 트러스의 변위일치법을 이용한 구조 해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 각각의 격점 해석한 부분은 스킵을 했는데 강의 자료를 좀 살펴보고 강의 녹음한 걸 잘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